이번 영상에서는 어린이 필독서들을 소개합니다. 혼불, 뼈있는 이야기, 설민석 한국사 등 다양한 도서를 꿀조합으로 만나보세요. 거기에 수학까지 더해져 더욱 알찬 구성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다산어린이 온 더 볼, 혼성 축구부의 탄생 일 권. 멋진 축구 이야기를 만날 기회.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육백 원의 다산북스의 재미있는 책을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꿈과 우정을 응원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소마 도형 A세트, 전 사 권, 특별 할인, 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바쁜 아이들을 위한 연습장 증정까지 지금 바로 수학 실력 쑥쑥 키워봐요. 삼 위입니다. 신나는 공룡 모험, 뼈뼈 사우루스 십오 권. 미래엔에서 선보이는 이 멋진 만화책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가득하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절교의 여왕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다산어린이 박현숙 작가의 작품을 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이야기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설민석 선생님과 떠나는 신나는 한국사 탐험 이십팔 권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아이들의 역사 지식과 상상력을 키워주세요.